지금부터 바늘을 비워 볼 건데요. 바늘 비우기를 하면 자, 이런 식으로 구멍이 난 모양을 뜰 수가 있습니다. 만약 여러분께서 겉뜨기 상태에서 바늘을 비워야 된다 라고 하면 일반적인 겉뜨기는 바늘을 이렇게 앞에서 중간으로 찔러 넣고 이 실을 감아주는 형태인데요. 실이 바늘보다 뒤에 있죠. 이렇게 감아주는 형태인데 바늘 비우기는 내가 뜨는 기법이랑 반대로 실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. 겉뜨기 방향에서 바늘을 비울 때는 실을 앞에 놓고 그 다음 코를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다음 코를 겉뜨기를 뜬다. 지금 바늘을 비운 거고요. 겉뜨기를 뜨면 이렇게 바늘에 실이 걸리면서 코가 하나 만들어지겠죠? 그래서 지금 제가 세 개를 뜨고 겉뜨기 상태에서 바늘 비우기를 해서 네 번째 코를 뜨게 되면 코가 하나 늘어나서 총 다섯 개의 코 모양이 되는 거예요. 자, 볼게요. 이렇게. 이 네 번째 코는 뜬 거는 아니고 이렇게 실이 그냥 걸쳐져 있는 형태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만약에 지금 내가 안뜨기 상태다. 안뜨기 상태에서 바늘을 비울 거다 라고 하면 안뜨기 모양일 때는 실이 바늘보다 앞에 있죠. 이 상태에서 실을 바늘의 뒷면으로 넘겨주시고 안뜨기를 하면 이렇게 실이 걸리면서 코가 하나 늘어나게 됩니다. 걸쳐진 코 보이시죠? 겉뜨기 방향에서 바늘 비우기를 하고 그 다음에 안뜨기를 떠야 될 경우가 있어요. 이럴 경우에는 겉뜨기 방향에서 겉뜨기를 뜨고 바늘 비우기를 하려면 실을 앞으로 가지고 오죠. 이 상태에서 안뜨기를 하면 그냥 안뜨기 방식이 되기 때문에 코가 늘어나질 않아요. 이럴 경우에는 안뜨기 모양으로 가지고 온 실을 바늘에 한번 감아줍니다. 감아주고 다음 코를 안뜨기를 떠야지 이렇게 실이 걸리게 되고요. 안뜨기 방향에서 바늘을 비우고 그 다음에 겉뜨기로 간다. 그럼 안뜨기 뜨고 실을 바늘 뒤로 놔야 되잖아요. 자, 이렇게 놓고 겉뜨기를 뜨면 원래대로 똑같죠. 이 상태에서도 똑같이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주고 겉뜨기를 떠서 이렇게 실을 바늘에 걸어주시는 형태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대부분 바늘을 비우는 도안들은 그 다음 코를 합쳐서 떠서 코 개수를 맞춰주는데요. 그렇게 되면 이렇게 구멍난 모양으로 편물에 모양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. 바늘 비우기는 기억하세요. 겉뜨기일 때는 실을 안쪽으로 놓고 뜨고 안뜨기일 때는 실을 겉으로 놓고 뜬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